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금요일을 맞이한 우리 성도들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공휴일로 하루 또 평안하게 쉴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쉬어가야 되지만 이 쉼이 우리의 게으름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또다시 뛰어갈 에너지와 능력을 공급받는 영적으로 무장하고 충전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성도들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현충일에 나라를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새로 뽑혀진 정부와 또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기를, 주님 그들을 통해 이 나라를 새롭게 하시기를 간구하는 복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82장, 382장 우리 함께, 382장이 아니네요. 347장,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찬양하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9장의 말씀입니다. 같이 먼저 오늘은 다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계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이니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야의 손자 므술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웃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증손 르우엘의 손자 스바댜의 아들 므술람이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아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므술람의 증손이요 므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뱌의 증손이며 또 박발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며 또 오바댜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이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된 자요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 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맛디댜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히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
아멘. 제가 34절까지 봤어야 되는데 말씀을 읽다 보니까 35절을 넘어갔네요. 오늘 9장 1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셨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대상 말씀은 포로 귀환 이후에 쓰여진 역사책입니다. 나라의 기반을 다시 세우기 위한 이 한편의 어떤 정신적인 기둥 같은 책으로서 쓰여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족보도 나오는 겁니다. 1절에 보니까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다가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그랬습니다.
돌아왔습니다. 70년 만에 하나님의 기적으로 페르시아의 제왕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러 갈 수 있도록 허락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도자들이 이 백성들과 함께 무너진 성전을 세우고 스룹바벨 성전, 제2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했죠. 그때 예루살렘에 처음으로 거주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들을 보시면 10절부터 보시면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오는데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랴라는 사람이 나오고 하나님의 성전을 맡았다. 총책임자죠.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 레위 사람 중에서는 므라리 자손의 스마야, 또 박박갈, 그 다음에 헤레스와 갈랄과 맛다냐, 이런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에 정착했던 최초의 레위 사람들. 또 17절부터 보면 회막 문지기, 문지기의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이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떤 우리 인생에 무너진 인생의 자리가 다시금 재건되고 회복되는 데 있어서 핵심 역할을 했던 곳이 어디였다는 겁니까? 예루살렘 성전이었다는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우리의 삶에 무너진 것을 다시금 세우기 원하신다면 교회로 오셔야 돼요. 교회 생활 가운데 교회를 중심으로 사는 연습이 되셔야 합니다. 성전을 교회다 이렇게 1대1로 대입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교회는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교회의 모습이 예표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에 처음 왔었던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뭘 느끼십니까? 성전을 함께 돌보고 나라를 재건하는 데 있어서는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제사장들에게는 제사를 담당하는, 또 레위인들에겐 그 제사를 담당하는 제사장들을 도와줄 종교적인 일들을 감당하는, 특별히 또 이 문지기들, 그렇죠? 17절부터 보면 문지기였던 사람들의 이름 쭉 나오고, 19절에 보면 이 고라 자손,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이 살룸, 앞에 나왔던 17절에 나왔던 사람들의 이름이잖아요. 그들이 왜 그 역할을 맡았냐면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해야 될 역할들을 대를 이어가면서 하고 있었다는 얘기죠. 나라가 없어졌고 70년이라는 공백이 있었음에도 그들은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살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근데 예배는 다양하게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봉사와 섬김으로 섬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교사로서, 또 어떤 사람은 저처럼 설교자로서 역할을 맡아서 함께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은 그런 모든 역할들의 차등이 있다고 보잖아요. 중요도에 있어서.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중요하고, 교회에서 섬기거나 청소하거나 밥을 하거나 반찬을 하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아닙니다. 다 중요한 겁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 이 사람들이 어떤 역할이 더 좋아 보였고 그 역할이 더 중책이다라고 서로 생각했다면 조상들이 하던 일을 버리고 내가 그 일을 하겠다고 따질 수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제사장 하겠습니다. 내가 제사 집례하겠습니다. 내가 문지기 하겠습니다. 우리 같으면 문지기 좋아 보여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문 열어주고 밤새도록 문 지키다가 적들이 쳐들어오면 제일 먼저 죽고 위험하잖아요. 그런 거보단 그냥 고상하게 제사장 해가지고 성도들 찾아오면 상담해주고 설교도 하고 율법도 가르치고, 서로가 서로의 역할에 있어서 차등이 있다고 생각했다면 얼마든지 조상의 그 대를 잇지 않을 수도 있었을 텐데, 예루살렘에 돌아왔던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 이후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신의 역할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특별히 여러 가지 역할들이 나오잖아요. 문지기가 24절에 보면 문지기 쭉 나오고, 그죠? 27절까지 문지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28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섬기는 데 쓰는 기구들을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어가고 수요대로 나왔다는 얘기는 그 개수 파악을 했다는 겁니다. 후라이팬이 몇 개고, 숟가락이 몇 개고, 이런 걸 계수하는 계수 담당자가 있었고, 29절에 보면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그러니까 창고에 뭐가 있는지 재고 파악을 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그걸 만드는 30절에 보면 그 향품을 만드는 사람이 있었고, 또 31절에 보면 어떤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대요. 항상 하나님의 제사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제단 위에 올라가는 음식을 올렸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전병이었고요. 그 다음에 32절에 보면 진설병, 진설하는 떡을 맡았다는 게 진설병, 떡이었습니다. 이걸 매일 구워가지고 새 걸로 올려놨어야 되는 역할을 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이게 전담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모든 역할들을 우리가 지금 나눠서 하는 거랑 비슷한 겁니다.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겁니다. 서로의 은사를 따라 나에게 주신 역할 자리에서 성실하게 감당할 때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인생이 재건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내가 맡은 역할을 하찮게 여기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맡은 역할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어떤 역할을 맡았든 감사함으로 감당할 때 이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33절, 어떤 사람들은 찬송하는 자들이 있었다. 근데 각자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찬양하는 사람들 보면 33절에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찬양을 맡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찬양하는 일을 위해서 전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밤낮으로 자기의 직분에 맡아서 전념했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가 아름답게 회복되고 세워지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에 지금 섬김이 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섬김 한 섬김 모두가 교회를 빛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음을 믿어요. 단순히 제가 목회를 잘해서 설교를 잘해서 목양을 잘해서가 아니라 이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의 역할이 감당되고 있음으로 인해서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 저는 그게 다시본교회라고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야 되겠죠. 각자가 맡은 자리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전념할 때 나라가 안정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번에 아마 대통령이 뽑혔겠죠? 제가 녹화를 미리 하는 거라 누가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누가 되었던 각자가 맡은 역할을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대로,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대법관은 대법관대로 나라의 중직들을 맡은 자들답게 책임감 있게 자기의 일에 전념하는 성실한 대한민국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오늘 쉬셔야 될 텐데 쉬실 때도 내게 주어진 역할에 전념하는 겁니다. 아빠로서, 아내로서, 또 자녀로서, 부모로서 우리가 해야 될 역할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성실하게 또 감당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쉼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과 또 우리 교회와 이 나라 가운데 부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구합니다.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공동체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역할에 나부터 전념하고 최선을 다하는 이 성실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남과 비교하며 누구와의 삶에 경쟁하며 하나님, 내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기보단 불평하는 삶을 살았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회개함으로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내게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